아, 그님은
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공미란 네, 팬. 네. 저도 오늘 가수 임명 소리 들어보고 싶네요. <laughs> 아, 예.
아, 익명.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박사님.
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마 우리하고
네.
네.
연결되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사례가 흘렸나 보다.
네, 아,
<laughs>
<laughs>
왜냐면 이게 제가 한 번도 이게 한 번에 된 적이 없어가지고.
아, 진짜.
네.
네, 지난번에 제가 언제였지? 네, 48번인가 해서 한 번 되고,
48
아,
네.
번이나.
네.
네.
그리고 오늘은 어떻게 딱 첫 번째로 딱 돼가지고,
아, 하자마자 되셨어요?
예.
네, 지금 감격에 고여서 막 사레가 들려가지고.
대박이네. 네.
아, 그러니까 그동안 아주
음.
네.
네.
착한 일을 많이 하셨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바로 걸자마자 바로 걸렸지.
음.
네, 아,
어떻게 뭐
<laughs>
감사합니다.
사례가 들리셨으면 뭐 다음에 하실까요?
아니요, 지금, 네, 마음을 잘 가다듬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절대 절대 그러질 않지.
해보겠습니다.
포기 안 하지. <laughs>
네.
어떻게 잡은 기회라서, 네.
그럼 자, 전번에 우리가 이제 불렀던 노래가 어떤 노래 불렀더라?
네. 아, 지난번에 제가 마음이 울적해서를 불렀었는데,
네.
네네. 오늘 한번 먼저 들어볼게요.
오늘은, 아, 마음이 울적해서요?
네, 얼마나 발전했는지.
네.
어, 마음이 울적해서 제가 연습을 열심히 하긴 했는데,
네.
잘,
지금
안 하신 것 같은데.
아, 못, 아니, 못하면은 너무,
네.
슬슬 꽁지를 뺀다 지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도전.
<laughs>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시작.
네. 마음이 울적해서 길을 나섰네. 지나간 옛 추억이 내 가슴을 울리는데, 한 잔 술의 뜻대로 부르는 노래, 임자 이른 나그네 노래.
아, 좋아요. 그때보다 이제 발성이 많이 좋아졌네요.
네, 선명했던
네, 열심히
네.
것 같은데요.
연습했습니다.
네.
본인이 생각할 때는 뭐 어떤 점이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지난번에 제가 했을 때는 소리가 이렇게 약간 둔탁하고 어두웠다면은,
네네.
네.
네, 오늘은 이제 연습을 계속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전이발성을 써서,
오, 전이 발성까지
네.
네, 이제, 네, 이제 평순 모음도 어느 정도 잡히는 것 같고, 네, 이제, 제가 인후상부성인가요?
옳지. 오, 평순 모음까지.
네, 그
네.
인후상부성.
인후상부성과 그 조화가 이제 한 47% 정도 이루어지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 퍼센트가 굉장히 디테일하신데.
아, 네. 디테일이면 47%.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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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여론조사를 하셨나 봐.
<laughs>
<laughs>
<laughs> 아무튼
음.
네.
네, 지금 가창학 용어를 굉장히 잘 쓰신단 말이에요.
네.
네.
음.
네, 이런 걸 보니까 앞으로 네, 해설위원으로 가셔도 되겠어요.
네. 자, 지금 선수는 지금 방금 사랑 그 부분에서 인후상부성으로 지금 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유.
네, 이렇게 하면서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요. 자, 오늘은 그러면 이걸 할 건가 아니면 다른 노래를 하실 건가요?
네. 아, 제가 오늘은,
네.
네.
아, 이 노래를 감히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네.
네.
제가 저희 이제 이호섭 박사님의 무정이라는 노래를,
네.
음.
네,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마음이 울적해서 하고는 정반대의 창법을 해야 되는 노래인데.
그러니까요. 오늘 잃어버린 30년 그런
네.
네네.
느낌으로 가셔야 되는데.
네, 그래서 자 앞에 그 하시는 거 지금 들으면서
네. 네.
네네.
이제 무정하고 비슷한 결의 노래라고 얘기를 하셔갖고 계속 보면서 따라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네.
네.
아, 네, 이게 잘 모르겠네요. 잘 됐으면 좋겠는데.
예. 자,
네, 한번
네.
한번 시작.
해보시죠.
<clears throat> 울지 않아, 서럽지 않아, 까짓것 잊으면 그만, 쏟아지는 비에 젖어 울기는 내가 왜 울어. 가슴은 아파도 눈물은 네.
네, 여기까지 일단 들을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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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본인은 이제 네, 어떤 점이 좀 더 보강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평소 하셨나요?
아, 제가 아직 이렇게 좀 그런 이제 발성이라든지 좀 이렇게 뭐 흔드는 목이라든지 약간 스킬적인 부분에 대해서
예.
네.
네, 아직 많이 부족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이제 스킬도 스킬이지만 좀 어떻게
네, 제가 들을 때는 제가 아까 그 잃어버린 30년을 네, 이호섭 박사님 강의할 때 옆에서 따라 해봤잖아요.
네네.
그때 이호섭 박사님이 이거 공임이 많이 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네.
공임이 많이 들죠.
네.
네.
예.
그러니까 투자와 뭐 기름도 많이 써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laughs>
네.
지금 보니까 그 출력 에너지 이 폐에 들어있는 공기를 배의 힘과 함께 조금 더 네, 웅장하고 네, 두껍고 힘있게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네.
음.
보면은 목소리 그 성대를 조금 조여서 내는 듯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울지 않아 이렇게
아, 네네.
그렇게.
하지 말고 울지 않아 오히려 입을 오히려 더 공간을 크게 그냥 벌려버리는 게 더 나을 것
아, 네.
음.
같아.
아, 입 안 공간을요.
안을 공간을. 자, 그것만 해보고 울지 않아까지.
아, 아. 울지 않아.
지금 이제 좋았는데 아까지 좋았는데 아 나 또 이렇게 눌러버렸단 말이에요.
네. 아, 네.
안 누르게 시작.
울지 않아.
그렇지.
음.
지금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아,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소리가 나가는 게. 네.
자, 그럼 이렇게 볼게요. 울지 않아 이거하고 울지 않아 하고는 어느 게 더 좋아?
두 번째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앞에 거는 성대를 좀 이렇게 눌렀던 거고 뒤에 거는 풀어놨던 거고.
네네. 아, 네.
그러니까 이 노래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성대를 풀어놔야 돼요.
아, 네.
예, 자, 한번 다시.
<clears throat> 울지 않아.
아니 이렇게 너무 이렇게 누르면 안 돼요.
네, 눌리시는데?
아, 지금도 눌렀나요?
성대를
네.
네.
옆으로, 네, 옆으로 이렇게 펼쳐준다.
옆으로. 아. 아.
네, 시작.
네. 울지 않아.
울자부터
서럽지 않아. 네.
옆으로 펼쳐야 됩니다. 자, 을, 이거 봐봐.
울, 울, 울.
그게 아니라 울.
네.
아까 웅장 우리 그 이채운 선생이 웅장하게 하라 그랬잖아요.
네.
네네.
그게 을 빈약하고 울 웅장하고 이렇게 옆으로 오케이, 오케이,
울. 네. 울지 않아.
어이,
서럽지 않아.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서자에다가 뭘 하나 장치를 하느냐면은,
뒤집는 뭐?
아니 뒤집는 것도 괜찮아요. 서럽 서럽 이것도 되지만은 아니면은 임팩트를, 예, 서럽지 임팩트 하나를 줄게요.
아, 임팩트 서럽 이렇게 가요.
서럽지 않아.
오, 이분이 시키면 시킨 대로 다 잘하네.
네.
임팩트 지금 잘 넣으셨는데 마지막에 조금 눌렸다.
그러니까
그것만 네.
아, 네.
목을 누르지 말고 자, 옆으로 펼치면서 서럽 시작.
서럽지 않아.
근데 목을 더 열어주면 더 좋아요.
음.
옆으로 더 펼쳐주면은 시작.
어. 서럽지 않아.
자, 지 아나에서 서럽까지는 잘해놓고 서럽지 않 하나가 거기서 다 점수를
네.
음.
까먹어버리거든. 네.
아, 네.
또
서럽지 않아.
아니 지가 아직도 찌 목을 눌러서 그래요.
지가 아직도 얇아. 네.
지, 지,
목을 누르지 말라고.
지 이렇게
지.
오케이, 그렇게.
네. 서럽지 않아.
오케이. 자, 거기다가 서럽지요 한번 흔들어 볼게요. 어너.
서럽지 않아.
네, 지금 뭐
다른 곳을 흔들흔들 하시는데.
<laughs> 막
<laughs>
<laughs> 네,
여기저기 다 흔들려 버렸네요.
네.
서럽지요.
아.
아, 아, 네.
오, 좋았어. 너.
나,
이분이 이제 두성폭포 바이브레이션도 할 줄도 아는데,
바이브레이션 속도 조금만 더 느리면 좋을 것 같아.
예, 너
네.
나,
너무 을을 너
네.
흐 말고
너무 하지 마. 너 요 정도로만.
네. 아, 서편제가 나오겠는데요, 이러다.
흐로 안 가게.
그러다
네.
히.
내 말이 그 말이야.
네.
<laughs> 너
나,
아니 흐가 되면
흐 말고 으로.
아,
나흐 히어자가 나오면 안 돼. 나으 으로.
아, 네. 나, 으, 으, 나, 으.
네, 나으 아니 끊지 말라고 나흐 이렇게 하면은 흐가 나와버리니까 나으 연결.
네. 나, 으.
오케이.
그렇죠. 네.
네, 까지 끝.
네.
까짓것.
까짓.
까짓것 잊으면 그만.
이 목을 이렇게 누르면 안 돼요. 이런 노래를 할 때는 목을 눌러버리면 안 돼요.
네.
목을 옆으로 최대한 펼쳐서 아까 풍부한 소리라 그랬는데 아까
오. 네네.
네.
꺼지꽃 네.
까짓것 잊으면.
네.
가지껏 잊으면 그만.
그렇지. 발성이 이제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다만 이제 멜로디를 다르게 하시네.
아, 네.
까짓.
가지
까짓것 잊으면 잊으면
잊으면 이 그만.
그만. 네, 여기는 이제 제 그 원본 노래를 들어보시고 이제 그 교정을 하시고, 자, 쏟아지는.
네. 네.
네, 자, 여기는 이제 그냥 쉬면서 가는 곳이니까 네, 너무 공을 안 들으셔도 돼요.
쏟아지는 네.
그냥 쏟아지는 에다가 쏟아, 여기에 쏟자가 이게 뭐죠? 쏘 하는 거.
임팩트요.
오, 우와,
우와.
네.
네. 잘 맞추시네.
야, 수준이 높으시다.
네.
자, 임팩트 하나만 좀. 너무 공이 많아요.
쏟아지는
거기는 공을 빼고 쏟아지는 요 정도로. 그렇죠.
쏟아지는
편안하게. 또 그 다음에
비에 젖어
이제 비애가 모자라니까 배를 앞으로 쑥 더 밀어주면서 배 힘을 80 피에 젖어.
비에 젖어
오, 나이스. 딱 그 다음에
울기는.
울기는 내가 왜 울어.
아, 지금 가만히 이분이 부분 전수를 참 많이 연구를 하셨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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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런데 이제 부분 전수는 좋은데, 네, 전체적인 지금 조감이 조금
네.
네.
부족해서 그래.
업사이드 걸리는데 자꾸. <laughs> 네.
<laughs>
이게 사이드로 치고 들어가면 잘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
네.
울기는 이거는 저음으로 좀 더 가슴 속에서 소리가 나오도록 울기는 시작.
울기는
좋았어. 내가
내가 왜 울어.
요까지는 여기까지 좋았어.
네.
후회 여기 뭐지? 후회.
후회 예령을임 예, 네.
오케이.
예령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후회 울어.
왜 울어.
왜를 꺾어버리면 안 돼요.
아.
후회 그냥 두고 울어 반 꺾는 목.
왜 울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우를 아까는 후라고 했는데 지금은 이응으로 잘하고 있어요, 발음을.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시간상
네.
네.
네, 가슴은 아파도는 다음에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요것도 엄청 길게 해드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오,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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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또 연습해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 받아서, 네, 잘
네.
네.
받아서 하시네요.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에 또 바로 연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사님, 교수님.
네.
예,
네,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네.
아, 그 확실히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해가 빨라서 빨리빨리 우리가 지금 이제 해드리는 거를 빨리빨리 소화를 해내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아쉬우신지 안 끊고 계셔 가지고.
네.
<laughs> 네. 자, 다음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연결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이게 제가 운이 좋습니다, 이거.
<laughs> 아이고. <laughs> 아이고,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아우, 또 방송 이렇게 자주 보시나요?
아이고, 우리 저 박사님하고 이렇게 통화하는 게 영광이죠, 뭐.
<laughs> <laughs> 정말 반갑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항상 저희한테 이제 연결할 때는 블루투스라든지 그리고 스피커폰 그리고 이어폰도 사용하시지 말고 그냥 통화하는 딱 그대로 모드로 해야 깨끗하게 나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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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오늘 네, 어떤 노래 한번 신청해 보시려고 전화 주셨어요?
제가
네.
네네.
지난번에 그 한 번 했었어요. 뭡니까, 저 사랑이 비를 맞아요.
아, 기억난다.
사랑의 비를 맞아요 하셨던
예예예.
예, 예, 한 번 했었어요.
분이구나. 네.
자, 일단 그러면은 앞에 얼마만큼 고쳐졌는지 먼저 한번 보시고 그 이후로 한번 또 들어볼게요.
음.
아, 이 저녁을 많이 먹어가지고 노래가 나올지 모르겠.
네, 그거는 개인 사정이고.
저녁은 저도 많이 먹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네, 지금 굶은 사람도 많는데 지금 네, <laughs> 배를 퉁퉁 두드려 가면서 노래를 부르는데 뭐가 지금 걱정입니까?
<laughs> 음.
네, 자, 시작.
예, 예, 예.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딱한 사랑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오, 네, 잘 들었습니다.
오, 아유, 아, 진짜 이제 전번에는 네,
네. 음.
예, 예,
우리가 그 노래를 부르는 가수의 음색을 만들어주는
예,
네.
예,
우리가 인후 상부성이 좀 부족하다고 이렇게 했는데,
네.
예,
그거를 좀 많이 연습을 하신 것 같은데 제가 궁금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음,
네,
네.
예, 예,
이 노래를 전체로 놓고 봤을 때 이 전체에서 어느 부분을 특히 중점적으로 연습을 하셨어요?
예. 그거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뭡니까, 이 대조 효과라 그럴까? 그러니까,
아, 예,
아, 그러니까 그 대조 효과 요런 거를 떠나서 뭐지?
그,
처음 부분, 중간 부분 요렇게 뒷부분 요렇게 있으면.
어, 그러니까 클라이막스를 어디로 잡았냐 이 말이지.
클라이막스를요?
네, 자기의 사생결단을 내야 될 곳.
그러니까 내가 여기 중점적으로 연습하게.
아, 왜 나를 거가 클라이막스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거기.
거기를 앞에 부분보다 연습을 더 많이 하셨죠.
사랑했나요? 왜? 예, 여기를 이제 제가 좀 우는 것처럼 했어요. 왜? 이렇게 좀 내가 이렇게 뭐 원망을 나타내는 감정 표현이잖아요. 거기가 그냥
네.
자, 좋아요, 좋아요. 자, 일단,
제가 왜 여쭤봤냐면 네, 처음에 첫 소절 이렇게 들어가셨을 때는 조금 부드럽게 부르셨어요.
예, 예,
네.
네네,
왜,
그러다가 이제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분명히 선명하게 하실 것 같이 하셨는데 그러다가 이제 중간 부분 가니까 갑자기 힘이 붙으면서
예,
네,
발성이 딱 바뀌셨거든요.
예,
네네, 좋아요.
네.
예,
그래서 그랬어요.
지금 이제 그래서 이제 이채운 선생님이 묻는 것은 네, 고음부를 지금 잘했다는
예.
네.
얘기거든요.
고음부 잘하셨고.
네, 인후
네.
아, 그래요?
상부성, 예, 아, 그리고 이제 네, 딱한 사람 거기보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예.
예,
딱한 사람,
자, 요거를 이제 한번 볼게요.
당신만이.
네, 딱한 사람 당신만이 이거하고 딱한 사람 당신만이 1번이 좋아요, 아니면 2번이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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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번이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이러니까 이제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거야. 그 뭐냐면
아, 예, 예, 예,
네.
본인이 하는
음.
예.
스타일이 전부 감정 위주의 노래거든. 네.
네.
아,
딱한 사람 당신만이 전부 감정이고, 우리 뒤에 거는 딱한 사람 어디에 감정 주냐면은 칸 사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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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람,
사람.
그다음에
네.
예,
당신만이 당자만 준 거거든, 감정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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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대조 효과 준 거란 말이에요. 예, 딱한 사람, 그렇죠.
아, 그냥 사람은 그냥 나갔네요. 딱한 사람, 이런 식으로. 예.
당신만이. 그래요.
당신만이,
거기는 좀 맑게 이렇게 그래야 대조 효과가 되는 거죠.
예, 아,
음.
네. 근데 지금 우리 이제 인터넷 채팅창에는
예, 예, 아,
다 2 번이 더
예.
네, 우리
좋다고 답변이 나왔는데
시청자 여러분 전부 2번이거든요.
네, 근데 원래 좋아하는 스타일이 지금 1 번처럼 여태까지 하셨으니까 노래를.
아, 예. 아,
그러니까
네.
아, 예. 예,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네, 자 그러면은 자 우리 이채운 선생님 하나 잠깐만요.
딱딱한 사람 당신만이.
네, 그렇죠. 그러면 딱 요거는 그냥 맑게 딱.
예. 예. 딱한 사람,
눈치는 엄청 빨라요 또. <laughs>
<laughs> 그 맞아요. 잘하셨어요.
당신만이.
커이쿠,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런 식으로라는 거 아니에요, 지금.
자, 그래 아이 잘했어 잘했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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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이렇게 하니까 좀 뭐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앞에 감정 주고 뒤에는 좀 뭐랄까 맞게 처리하고 그렇게 하라는 거 아니에요? 다, 전부 다 감정 주면은 좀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감정을 주는 거는 감정을 거꾸로 하면은 감정이 없는 거하고 똑같은 거기 때문에 변화가 없으니까 지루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아무리 노래를 잘하더라도.
예, 예, 예. 아, 예, 예, 예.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주 맞습니다. 예.
네네. 자, 그리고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시작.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자, 지금 이게 이제 대자에 대해서
네.
예, 예, 예.
네.
제가 볼 때 이 앞에는 이렇게 대조효과가 들어갔는데 오히려 여기는 또 강하게 진하게만 나와 가지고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요렇게 부르셨거든요.
예. 음,
그렇죠. 자,
네.
예, 예.
음.
알고 <clears throat> 있는데 요 대자고 알고 있는데 이거하고는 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아, 아. 뒤를 지금 저는 1번은 쭉 그냥 대를 쭉 뽑는 거고 2번은 좀 흔드는 건데, 그죠?
두성을 좀 섞었어요.
음.
아,
슬픔을 저기서 알고 있는
고 있는데,
아니 때가 아니라 때
네.
예,
두성.
발성이 변하거든요.
알고 있는데,
네, 그렇죠.
이렇게, 예.
그렇죠. 약간 두성을 그렇게 섞어주는 겁니다.
네.
아, 예, 예, 예.
자, 그 다음에 내 자도 볼게요.
아,
내 눈물 알고 이거하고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이건 어때요?
그것도 좋죠.
<laughs> 이거 좀 별로 떨떠름해 지금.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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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한번 뒤집는 목을 좀 넣으시면 좋을 것 같다 이거지. 네.
아, 아,
네. 이렇게 되게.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예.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오, 지금은 어땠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한번 해본 거죠, 제가.
그런데 지금 별로 마음에 안 든다 이거지?
아니, 아니, 아니요. 그건 아니고.
네.
<laughs>
"아 뭐 한번 해 봤어요." 약간 이런 말투셔 가지고.
아니, 아니, 아니요.
<laughs> 그렇지.
그게 아니고.
<laughs>
네.
그게 이제, 예.
나중에 우리 이제 이 방송 <laughs> 끝나고 난 뒤에 요 부분 우리가 저기 인터넷에 이제 올라가잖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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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튜브에 올라가면 그 한번 또 듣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예, 예, 예.
자, 네, 먼저 끊으시려고?
예, 고맙습니다.
아니, 뭐 끊으라고 하면 끊어야죠, 선생님.
<laughs> 네, 이왕 하는 김에
음.
예.
왜 나를 <laughs> 시작.
왜 나를 사랑했나요?
네, 여기서 왜 나를을
예,
거기 약간 조금 너무 끊어진 느낌 나는데.
너무 그냥 네, 무
네.
예, 음,
자르듯이 그냥 잘라버려 가지고.
네.
예, 예,
봐봐, 봐봐 1번이요. 왜 나를 사랑했나요? 이거하고 왜 나를 사랑했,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아니요,
네.
You know?
아니요. 제가 잘못 불렀어요. 악보가 선생님 2번으로 불러킨 게 돼 있어요. 이렇게 연결돼 있잖아요. 악보가. 근데 제가 그걸 잠깐 실수했어요.
이 보세요. 아, 무슨 그 세상을 가지고 꼭 악보대로 살아요 그래.
아니, 지금 악보처럼 이렇게 이어져서 딱 그 불렀잖아요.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왜 나를
옳지. 아, 이분이
역시
사랑했나요?
아주 눈치는 엄청 빠르신
잘하셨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렇게 해야 돼요.
분이야. 또
왜 나를 미워했나요? 여기는 또 조금 끊어줘야 하잖아요. 두 번째는.
그거는 뭐, 예, 그거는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laughs> 뭔 뜻인지 알겠어요.
네, 자, 오케이.
예.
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사랑이,
아, 이거. 사랑, 사랑, 뭐였어?
우산이, 우산이, 내 우산이.
예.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그것도 그래요. 네, 그것도 보면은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전부 감정이잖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얘기를 말을 전달하는 부분과 감정을 주는 부분이 나눠져야 되는데 우산이 내 우산이
예, 예, 예.
산이에만 감정.
되어주세요. 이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예, 예.
전달하는 부분과 감정이 나눠야 되는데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이거 뭐 전달하는 부분 하나도 없고 내 감정만 있는 거거든.
아, 예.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해볼까요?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사랑이,
사랑이 비를 맞아요.
네, 아무튼 여기까지. 네, 자, 소감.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고맙습니다.
아. <laughs> 소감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아, 소감이요?
네, 네네.
아이고, 오늘 그, 저, 뭐야, 저, 예, 예, 뭐 아니, 뭐 배금성 씨의 그 사랑이 비를 맞아요.
네.
네네.
그 선생님 티칭 잘 받았습니다. 그래서
네.
네.
제가 이제 이, 뭐랄까, 이걸 한번 또 틀어보면서
네.
네.
부족한 부분 좀 이렇게 잘 체크해서 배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재 그 친구분들이나 <laughs> 아니면은 아시는 분들하고 같이 이제 노래방에서 이 노래 방금처럼 이렇게 멋지게 불러보세요.
예,
만약 이렇게 멋지게 부르는데도 시큰둥한 반응을 보인다거나 너 노래 왜 그렇게 하냐 이렇게 하는 분이 계시면 명단 적어서 나한테 보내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하여튼, 그 뭐야, 감정을 적절히 써라는 거, 예,
네,
네.
잘 배웠습니다.
그렇지.
예, 예, 예.
아이고 좋아요, 좋아요. 네,
고맙습니다.
파이팅
그래요. 잘
예, 예,
하세요.
들었습니다.
행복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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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네, 자신의 이제 노래를 한번 한번 이렇게 점검을 받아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달라지거든요.
네. 음. 네. 네.
네.